안녕하세요. 대전 길맨비뇨기과 원장 김상현입니다. 저희 자가지방 이식 수술을 받기 위해서는요, 본인 몸에 있는 지방을 흡입해서 그것을 주입해야 하는데요. 저희 길맨 비뇨기과에서 흡입하는 지방 흡입과 비만 클리닉에서 체형 교정을 위해서 하는 지방 흡입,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차이가 있을까요? 자, 같은 점과 다른 점이 있는데요. 같은 점은 지방을 뽑아낸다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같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지방 흡입은요, 많이 뽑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지방을 가장 손상이 덜 되는 그대로의 모습대로 조심스럽게 추출하는 게 목적이고요. 체형 교정을 위한 비만 클리닉에서의 지방 흡입은요, 가능하면 많이 뽑아내는 게 목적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그래서 보통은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지만요, 초음파 등으로 지방을 다 녹입니다. 그리고 그걸 물로 만듭니다. 그래서 쉽게 빨아들입니다. 왜? 그 지방을 다시 쓸 건 아니니까요. 그 지방을 버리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 지방이 손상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일 체형 교정을 위한 지방 흡입 시 저희와 같이 한다면 정말 엄청난 시간이 소요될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뱃살이 엄청 많으신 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셔서 체형 교정을 하기 위한 지방 흡입을 하면서 음경 확대를 하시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사실 체형 교정이 우선적인 목적이라면 비만 클리닉, 저희가 지방을 뽑는 목적은 주입을 위한 것이거든요. 쉽게 설명드리면 지방을 뽑아 버릴 것이냐, 아니면 지방을 뽑아서 그것을 다시 사용을 할 것이냐, 이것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에 따라서 추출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주 조심스럽고 애기 다루듯이 아주 저희가 신중하게 추출한 지방, 그냥 버릴 수 없죠. 자, 저희는 지방을 한번 넣고요, 나머지 추가로 뽑은 지방은요, 최대 보통 이 개월 간격으로 세 번까지 넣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따로 냉동 보관을 해놓습니다. 언제든지 이 지방을 녹여서 재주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지방을 뽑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